안녕하셨습니까? 원더풀 인생 후반전의 파파홍입니다. 소위 노후 4대 리스크니 5대 리스크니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모두 인생 후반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혜와 경고를 주는 말입니다. 귀담아 듣고 가슴에 새겨야 할 일이죠. 오늘은 평안했던 인생 말년을 격랑 속으로 밀어넣으며 대폭망을 부르는 위험천만한 지뢰에 대해 여러분들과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노년층을 상대로 한 다단계가 진화를 거듭하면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우리 국민 2명 중 1명은 금융사기에 노출되었을 정도라니까 정말로 말 그대로 금융사기 공화국이라는 말이 과장된 말은 아닌 듯 싶습니다. 다단계라고 해서 예전처럼 건강식품이나 옥장판, 화장품을 다루는 것이 아니라 요즘엔 암호화폐와 같은 가상자산이 주요 아이템입니다. 기술적인 지식이 있어야 이해할 수 있는 점에서 노년층이 가상자산에 잘 모른다는 점을 악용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투자자 수만 해도 180만 명 이상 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한 코인 업체는 월 수익 20% 보장, 다른 투자자를 데리고 오면 추가 수수료를 지급해 주겠다는 것을 내걸고 홍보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피해자 4,000명을 조사한 결과 50대와 60대가 각각 25%, 70, 80대는 30%에 달해서 전체 피해자 중 80%가 고령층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다단계가 무서운 이유는 피해자가 다른 사람들에게는 또 가해자가 된다는 점입니다. 더 많은 추가 수수료를 지급받기 위해서 지인들을 적극적으로 끌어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가상자산의 노후자금 20억 원을 투자했다는 한 60대 피해자를 끌어들인 것은 아주 의지하고 친하게 지냈던 교회 전도사였습니다. 또 다른 60대 피해자는 말기 암 환자로 자신을 치료해주던 간호사의 꼬임에 넘어가 이 자신의 치료비까지 톡톡 털어 투자했다가 깡통을 찼습니다. 간호사가 옆에서 링게를 꽂아주며 또 이런저런 처치를 해주는 동안에 곁에서 자녀들에게 큰 돈을 남겨줄 수 있다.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큰 돈을 벌었다. 환자분께서도 큰 돈을 벌어 서울의 대형병원에 가서 중입자 치료를 받으면 거뜬히 나을 수도 있겠다는 말로 절박한 처지에 놓여있는 환자의 마음에 불을 지핀 겁니다. 우리나라는 금융사기가 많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금융사기는 모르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찾아와 사기를 치는 게 아닙니다.
금융사기의 67%는 친구나 친척, 직장 동료 등 아주 친근한 사람에게 당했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20년 동안 검찰 수사관으로 근무한 분에 따르면 지난 100년간 사기꾼의 기본 전략과 수법에는 큰 변화가 없었다고 합니다. 사기치는 아이템은 시대에 따라 바뀌어 왔지만 외롭거나 절박한 상황에 놓인 사람들을 자극하고 내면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는 사람의 탐욕을 막 휘저어서 사기를 쳐먹는 수법은 여전하다는 거죠. 도서 잘 속는 사람의 심리코드에서는 내가 사기에 취약할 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알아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제가 10개 문항을 쭉 읽어봐 드릴 테니까 들으시면서 나는 몇 개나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기에 취약한 사람들의 특성, 수익률이 높은 투자 정보에 관심이 많다. 두 번째, 처음 만났어도 고향이나 출신 학교가 같으면 친근감을 느낀다. 세 번째, 고집이 세지 않고 남의 입장을 잘 대변해주는 편이다. 네 번째, 건강이 좋지 않다. 외롭고 쓸쓸하다는 생각이 자주 든다. 다섯 번째, 상대방이 전문가라고 하면 더 믿음이 간다. 여섯 번째, 요즘 목돈이 들어갈 곳이 생겼거나 경제적으로 어렵다. 일곱 번째, 경품 이벤트 응모, 복권 구입 등을 좋아한다. 여덟 번째, 보이스피싱, 스미싱이 어떤 수법으로 이루어지는지 잘 모른다. 아홉 번째, 평균 가격보다 싼 물건이 있으면 당장 필요 없더라도 사둔다. 열 번째, 이벤트 정보를 알려주는 문자나 메일이 오면 확인해 본다. 몇 개나 해당되십니까? 책의 저자는 10개 중에 7개 이상이면 사기꾼의 좋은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경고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사기를 맞는 것은 아니겠습니다. 탐욕에 불이 붙으면 사람은 눈이 멀고 귀를 닫고 탐욕의 불구덩이로 그냥 스스로 걸어 들어갑니다. 바보가 아닌 다음에 어쩌면 그럴 수 있을까 싶은 일에도 전 재산을 갖다 바칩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2015년에 노년층 6,000명이 당한 사건입니다. 기부클럽이라는 것을 차려놓고 회원 모집 실적에 따라 각종 수당을 지급하는 방법으로 회원을 모은 피라미드 사기 행각입니다. 그런데 이들의 투자 설명회 내용이 아주 황당하기 그지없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기부클럽이 전 세계 11국가에서 운영 중에 있는데 개인당 12만 원을 투자할 경우에 3년에서 5년 이내에 이 돈을 잘 굴려서 5조 2천억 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속였습니다.
아, 황당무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 말을 듣고 한 달 동안 6,000명이나 가입했습니다. 왜 한 달뿐이었느냐? 더 길게 모집 활동을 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겠죠. 하지만 이 사기꾼들은 사무실도 한 달 계약해서 딱 치고 빠지는 수법을 계획했습니다. 1인당 피해 금액이 12만 원으로 적었던 것이 그나마 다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12만 원이니까 밑져야 본전식으로 한번 해본 걸까요? 범죄 심리를 다루는 전문가들은 잘 속는 사람은 개인적인 성향 때문만이 아니라 상황이 만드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기꾼들은 감정적으로 무너지기 쉬운 약점을 노리기 때문에 한 사람이 처해져 있는 상황이 안 좋을수록 사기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상황이 절박하고 외롭고 목돈이 필요할 때 곁에 다가와 간절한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이 달콤하게 말하는 사람을 경계하라고 경고합니다. 그것이 자식이던 친척이던 친구던 직장 동료든 귀를 닫고 멀리 해야 합니다. 노년층은 사기꾼들에게 좋은 먹잇감입니다. 심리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취약한 부분이 많이 보이기 때문일 겁니다. 외롭다고 살갑게 구는 사람을 자식처럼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신뢰가 쌓였을 때 사기꾼들은 본색을 드러내는 법이거든요. 그리고 이미 이 노년층은 마음이 넘어갔기 때문에 거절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사기꾼들이 자극하는 그 탐욕에 눈멀지 말고 외로움에 압도당하지 말고 절박하다고 해서 아무 손이나 덥석 잡아 사기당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더풀 인생 후반전에 후회 없는 인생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는 좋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지난 3월 5일에 문을 연 실버들의 전성시대 네이버 카페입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응원해주는 넓은 마음과 나와 다른 생각을 지닌 사람까지 포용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을 갖고 계시다면 실버들의 전성시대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란 맨 위에 적어놓은 링크를 누르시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주 쉬워요.